그래도 나 요즘 두 번 착한 짓 했어. 제주도에서 이렇게 트레드밀 같은 걸 작년 6월 달에 가지고 왔는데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.
단 한 번도 1초도 안 탔어.
한 3, 4일 전에 홍 박사님이 침대에 평소와는 다르게 아주 부드러운 눈으로 이렇게 나를 끌어가는 거야. 내가 타고 있는 25분 동안 계속 옆에 있어. 그러니까 이제 내가 25분을 탔지.
오, 대박.
그리고 그 다음에 녹화하기 전에 내가 못 걸을 것 같아서 탔는데 그때는 1시간.
와,
그리고 오늘 싱아가 찍자 그래서 나 찍을 기운 없을까 봐 좀 전에 1시간 탔어.
진짜요?
그랬더니 수면제를 먹어도 3시 한 4, 50분이나 4시 반이면 깨. 근데 그렇게 운동했더니 한 6시까지 잘 유지가 되지.
근데 아무튼 이제 나의 제주 생활도 이제 끝이다. 이제 여에스더랑 이렇게 같이 있어야 되니까.
아니에요, 해걸 씨. 나는 지금 우리 국민영양 프로젝트, 우리 회사가 정말 큰 결심을 하고 많은 분들이 우리 영양제를 함께 먹을 수 있는 그 프로젝트를 시작했고, 이게 안정이 되면 나도 제주로 갈게요. 그리고
그러니까 1년에 반은 제주에 있고 반은 여기 있어.